안녕하세요. 자, 어저께 정도에 음, 한국에서 국민은행에서 외평채를 발행했습니다. 지금 환율이 굉장히 올라갔었는데 이 외평채를 발행했다는 것은 그 통화스와프 한 거하고 거의 비슷한 효과를 냅니다. 그래서 혹시 제 영상을 보시고 아, 달러를 준비해야겠다 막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그렇게 움직이실 분은 없겠지만, 바로 움직이실 분은 없겠지만, 음, 혹시라도, 음, 혹시라도 지금 이 비쌀 때는 살 때가, 어, 사, 어, 계속 그냥 그렇게 간다면 사야 되지만 지금 현재, 음, 외평채를 발행했어요. 그게 뭐냐면 오억 유로 오 년짜리 채권을 발행한 건데 이게 오억 유로가 약 칠천억 정도 되죠. 오억 곱하기 어, 천삼백팔십 원 요 정도 해가지고 약 칠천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. 지금 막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몇 개월만 유지되면 나락으로 갑니다. 그러니까 지금, 음, 지금 안 터뜨린다는 의미입니다. 이게. 음, 곧 안정될 겁니다. 달러하고, 달러는 빠지고요. 환율이 안정될 거고요. 주식은 올-, 올라갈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사시지 않으셔도 조금 진정이 될 때, 그때, 어, 달러를 사볼까? 이렇게 하셔도 된다는 얘기죠. 자, 지금 이 외평채라는 것은, 음, 외국에다 우리 그 부채를 다시 낸 거예요. 갖고 지금 막 천이백 원 올라가면 외환위기 오잖아요. 근데 지금 그 환율 위기를 연장시킨 것이라는 거. 그 봐봐요. 거기서 에이에이 등, 에이에이에이 등급을 받았다는데, 어, 갖고 이제 그놈 갖다가 이제 조-, 그 환경이나 막 이런 데다가 쓰겠다 막 이렇게 했는데 빚을 또 낸 거예요. 그게. 갖고 시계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막 상환 유예된 대출, 통화 스와프한 거, 뭐 국채, 국가부채, 가계부채, 기업대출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이것이 점점 더 늘어난 겁니다. 그 나중에 한 방에 터지잖아요. 그러면은 더 커집니다, 사실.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진정은 시켰으니까 국가에서 어, 그걸 발행을 했고, 또 사실 우리나라, 음, 외교력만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게 아니라고 봅니다. 그, 그들의 시간, 음, 거기에 맞춰진 게 아니겠냐. 이월, 삼월, 내년 이월, 삼월 이, 이때 음, 그때 조금 힘, 모두 다 힘들어지는 그 상황이 오지 않겠냐 이렇게 예상하고 있었는데 지금 너무 빨리 와가지고 이걸 어떻게 할까 지켜보고 있었더니 어, 아니나 다를까 어, 통화 스와프는 안 해줬는데 그 외평채를 발행할 수 있게 해줬더라고요. 예. 그러니까 곧 음, 조금 안정될 겁니다. 어, 추가 매수를 하시려면 달러는 어, 그때 정도에 하시는 게 어떻겠냐. 이것도 소설입니다. 이. 그냥 다 믿지 말고 그냥 그냥 내 생각이야 그냥. 응? <laughs> 아시죠? 잘 아시죠? <laughs> 자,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